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3월 넷째 주 우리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8장 10절로부터 22절 말씀 중심으로 왕을 요청하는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11장 홀로 한 분 하나님께라는 찬양 드리겠습니다.
홀로 한 분 하나님께 천하 만민 경배하라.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독생성자 예수님께 모든 죄인 회개하라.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보혜사 성령님께 모든 삶을 맡기어라. 말씀으로 도우시고 죄악을 이길 힘 주신다. 말씀으로 도우시고 악을 이길 힘 주신다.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로부터 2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정성껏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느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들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무엘이 늙어서 이 사무엘의 아들들 요엘과 아비야가 사사로 임명되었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블레셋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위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은 그분의 백성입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나라처럼 왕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요구를 불쾌하게 여기는 이 사무엘에게 그들이 사무엘이 아닌 하나님을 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받았다는 그 정체성도 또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맺었던 언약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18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는 그 사무엘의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왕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싸움을 싸워주는 것이 아닌 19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이 세운 인간 왕이 그들의 싸움을 싸울 것을 기대합니다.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시며 지금까지 그들을 위해 싸워오신 하나님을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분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을 찾아가 무엇을 요구하나요? 5절에 보시면 이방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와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를 하는데요. 이러한 요구의 깊은 내적 동기는 아마 세상과 같아지기를 소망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8장 5절 하반절에 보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신정국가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이방 나라처럼 강한 왕을 세워서 왕정 제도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런 요구를 하는 이스라엘의 깊은 동기를 알고 계셨습니다. 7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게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기준점이 세상이 되자 사무엘이 어떤 말을 해도 이스라엘은 듣기를 거부합니다. 두 번째 말씀 관찰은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이 세워지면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8절 하반절로부터 보면 인간 왕에게 구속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혀 받지 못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에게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 내용이 무려 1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사무엘은 왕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을 데려다가 왕의 밭을 갈고 추수하게 하며 또 무기를 만들고 주방에서 일을 하게 하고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드리며 집안의 일손들에게 노역을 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재물을 빼앗고 자유를 억압하고 노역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안 좋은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보십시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하나님을 거부하는 행위는 스스로의 자유를 억압하고 스스로를 구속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듣기를 거부합니다. 자, 이제 말씀 적용 시간인데요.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우리 가족들의 생각들을 함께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나눔의 제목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깨달음을 주시는데 모른 척했고 또 거부했던 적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시지요. 두 번째 나눔의 주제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막상 얻어보니까 별것 아니거나 도리어 피해를 보았던 적이 있었다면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주보에 따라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가정예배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